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칠월 어느 아침에 뚠뚠한 여자아이가 태어났다. 손자를 바라셨던 아기의 친할머니는 실망하시며 아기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바로 위에 태어난 사촌 언니의 가운데 이름과 다음 동생은 꼭 남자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명자라고 지어주셨다. 아기의 엄마는 그 이름이 못마땅했지만 차마 무서운 시어머니에겐 내색하지 못하고 아기에게 세월이 흐르면 이름을 바꿔주마 하고 약속을 했다. 내 이름은 김명자. 내게는 태어나자마자 할머니께서 지어주신 그 이름 말고도 사십이 년을 살아가면서 지어지고 불려진 다른 이름들이 있다. 출근하는 아침은 항상 피곤하다. 잠을 푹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고 잠을 못 자면 조금 더 피곤해진다. 오늘 내 자동차는 조금 더 피곤한 주인을 싣고 달리고 도로 위 같은 처지의 자동차들이 깜빡깜빡 바쁘게 아침 인사를 주고받는다.
칠만 킬로 이상.
아침 저녁으로 고생하는 꼬마 자동차에 연료 첨가제를 넣어준다. 자동차야, 영양제 먹고 힘내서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함께 해주렴. 회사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내 이름은 김대리. 삶은 계란 두 개쯤은 우습게 해치우는 여자다. 때때로 나는 해결사 김대리가 되는데 비록 해결사라는 수식어는 내가 지어주고 나만 부르는 고독한 이름이지만 오늘도 난 그 이름에 최선을 다한다. 오늘 내가 풀어야 할 미션은 씨씨티비로 사장님 차를 긁고 간 뺑소니 차를 찾아내는 것이다. 작년에 씨씨티비로 직원 차를 긁고 간 뺑소니를 찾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미션이 벌써 기대가 된다. 꼭 찾아내고야 말겠다. 작년의 경험으로 사고 장면을 빠르게 찾아낼 수 있었다.
네, 사장님 그거 뺑소니 그거 찾았어요. 찾아갖고 그 사장님 찍힌 그 부분만 카톡으로 동영상 보냈어요. 확인해보세요. 찍힌 거 맞는지. 다 안 보이고 그 뒤에 숫자 네 자리 있잖아요. 그것만 확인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 고치는 거는 그렇게 하고 이거에 대한 처리는 요거 미사고 미조치 관련해서 교통 스티커를 벌점을 끊는 거야. 현실은. 요즘 일반인 다 가시는 분은 어 그게 너무 억울하잖아. 근데 현실이 또 그래. 그러니까 좀 이해하셔야 억울할 거는 없는데요.
하루 여덟 시간 이곳에서 불리는 내 이름은 김대리. 오늘은 그 이름 앞에 해결사란 수식어를 당당하게 붙여본다. 태어나자마자 할머니가 아쉬움에 지어준 이름, 엄마가 불러주는 애칭, 어릴 적 친구들이 짓궂게 지어 놀리던 별명에서 사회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호칭까지. 내가 가진 이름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갖게 된 것이 대부분이었는데 단 하나 내 의지로 갖고 싶던 이름이 있었다. 살면서 당연히 갖게 될 줄 알았지만 끝내 가질 수 없음에 더 욕심이 났던 누군가의 엄마라는 이름. 비록 그 이름을 들을 순 없게 됐지만 언제든 불러볼 수 있음에 감사하며 살아가려고 한다.
어, 어, 꽃돼지 밥 먹었는가?
어,
뭐하고 먹었어?
라면. 다녀왔습니다.
빨리 왔다.
어, 어.
너 차 가지고 왔어? 오, 차 어디다 대놨어?
저기 앞에.
저기?
응.
음.
오늘 엄마의 메뉴는 냉면. 냉면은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해서 선선해지기 전까지 주에 한 번은 만들어 먹는 우리 엄마의 단골 메뉴다. 좀 더 넣을까?
응. 두 숟가락 넣어야 돼.
먹어보고 나면 먹어보고.
두 숟가락 넣으면 딱 돼.
너무나 쉬워.
응.
엄마 면은 좀 자를래.
자를래?
응.
안 잘라도 되네, 되네. 전에 건 마트에서 산 거라 잘라야 되고, 이건.
한 번만 잘라.
이거는 그렇게 짧아서 이게 있나 없나 모르겠네.
응.
이런 스타일이 없네.
할머니 옷 사주게?
어, 이런 거. 이, 이건 좀 작다.
귀여워.
살려면 이런 거 사야 돼.
그래, 이런 게 좀 안 죽고 오래 갈 것 같아.
응, 응, 응.
음, 너 맛있겠다. 떡 살까?
야, 이거 왜요?
나 떡볶이 안 좋아해. 찹쌀떡 싫어해.
아, 찾았다 싫어? 그럼 약과?
약밥 맛있지.
내일 가서 이거 간식으로 먹어.
아침에 먹을까?
그래, 아침에 싸가지고.
사서.
네.
맛있겠다.
응.
엄마가 불러주는 내 이름은 꽃돼지. 멧돼지도 흑돼지도 꿀돼지도 아닌 난 무려 예쁜 꽃을 단 꽃돼지다. 이 세상 그 어느 누가 이처럼 꽃같이 어여쁘게 날 사랑해줄 수 있을까? 아무리 사랑하는 딸이라도 돼지는 돼지. 솔직한 우리 엄마가 불러주는 내 이름은 꽃돼지다. 불러주세요. 내 까만 머리가 하얗게 새어도 지금처럼 다정히 그 이름 불러주시면 난 언제나 당신의 사랑스러운 아기 돼지랍니다. 불러주세요. 아주 아주 오래오래 그 이름 불러 절 사랑해주세요.
이모 집에 아이스크림 있던데?
야, 그거랑 달라 먹으면서 가는 거는.
<laughs> 아, 먹으면서 가는구나.
응. 난 빵빠레. 초코 빵빠레.
나 와일드 바 먹어. 와일드 바? 나도 와일드 바.
동생이 불러주는 내 이름은 언니다. 동생이 다정하게 언니 하고 부르면 우린 절친한 친구가 되고 언니 하고 부르면 철천지 원수가 되기도 하는 재밌는 이름이다.
인터넷 세상 속에 내가 지어 만든 이름. 내 이름은 해피뚠뚠. 내가 지어 혼자 부르는 해결사 김대리와는 다르게 이곳엔 반갑게 이름 불러주는 친구들이 있다. 얼굴도 이름도 모르지만 기꺼이 내 이야기를 들어주며 위로와 응원, 애정어린 조언을 건네주는 고마운 사람들. 세상이 많이 각박해졌다지만 해피뚠뚠이란 이름으로 불리는 내 세상은 그저 맑고 밝고 신나고 행복하기만 하다. 불러주세요. 해피뚠뚠. 그 이름 불러 다정하고 따뜻한 제 친구가 되어주세요. 난 어려서부터 놀림받고 주목받는 명자라는 내 이름을 싫어했다. 그리고 이혼을 하면서 개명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는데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들고 아픈 건 다 할머니가 실망 섞여 대충 지어주신 그 이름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다. 지어질 때부터 환영받지 못하고 자라면서는 쭉 놀림의 대상이 되고 이젠 버림받아 지워질 위기에 놓인 힘없는 그 이름이 종종 가여워진다.
아, 뜨거, 아, 뜨거.
생각해보면 조금은 아프고 슬픈 이름이지만 또 아끼고 사랑하지 않을 이유도 없었는데 그간 내가 너무 미워하고 원망만 해온 건 아닌가 싶기도 하다. 그 어떤 것도 영원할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완벽하고 유일하게 내 것이 되어준 고마운 이름. 내 이름은 김명자다. 누군가의 무엇으로 바쁘게 이름 불려진 하루가 지나면 작고 따뜻한 나만의 세계에 김명자, 오직 그 이름 하나만이 남는다. 그 어떤 책임과 의무도 지어지지 않는 시간. 누군가의 어떤 이도 아닌 온전한 내가 되는 시간. 이 시간과 그 이름은 지난 내 아픔과 슬픔을 위로하고 내일을 응원해 왔었다.
이제 나는 지난 몇 년간 홀로 보낸 그 치유의 밤에서 깨어나 햇살 따사로운 아침을 향해 한 발 나아가고 싶다. 여러분은 오늘 누구에게 어떤 이름으로 불리셨나요? 오늘 불려진 이름 중에 혹 당신을 아프고 슬프게 하는 이름은 없으셨나요? 오늘을 살고 또 내일을 살게 할 이름. 당신 이름이 뭐예요?
여보세요?
어.
이 전화가 왜 끊기노?
전화 끊겨 비 와서 그런가?
아, 괜찮다, 괜찮다.
어.
밥 먹나?
나 지금 먹어.
뭐 먹노?
라면.
나에게 새로운 이름이 생겼다. 근심 걱정 없는 해맑고 순수한 아기의 웃음처럼 앞으로 있을 내 모든 날들은 꼭 그렇게 웃고 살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혼자 사는 남자가 혼자 사는 여자에게 지어준 이름. 내 이름은 까꿍이다. 불러주세요. 앞으로 있을 내 모든 날들이 행복과 웃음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그대 그 마법의 주문을 내게 외워주세요.
자기야.
어, 고생했다.